자, 다시 다시. 얘들아, 100점 목표 숙제야. 요거 풀이해줄게. 자, 4번. 7분의 3을 소수로 나타낼 때 소수점 n번째 자리를 AN이라고 할 거래요. 근데 지금 A1부터 어디까지 합을 더해야 돼? A 80번. 그러니까 소수 80번째 자리까지 합을 구해야 되거든요. 그럼 7분의 3을 소수로 나타내면 순한마디 불러볼래? 뭐 나왔어? 0.
4, 2, 8,
4, 2, 8,
5, 7,
5, 6, 7?
5, 7, 1.
5, 7, 1 이렇게? 자, 순한마디 몇 개예요? 6개, 그치? 그러면 80번까지 6개가 몇 번 나오는지 구하려면 누구 나누기 누구예요? 80 나누기 6 하면 되지. 그치? 얼마? 1. 그 다음에 얼마? 3. 그 다음에 얼마? 나머지 얼마? 2. 그치? 자, 그러면 4부터 1까지 더한 게 몇 묶음이 나와야 돼? 13묶음이요. 그러면 4 더하기 2 더하기 8 더하기 5 더하기 7 더하기 1 곱하기 얼마? 13. 그 다음에 더하기 미쳐가지고 2 하면 돼, 안 돼? 안 돼요. 누구 더하기 누구? 4 더하기 2로 풀어야죠. 그치? 왜 틀렸을까?
저 소수점 잘못 구했어요.
나누기?
네.
어, 그 다음에 아가.
Me too.
나누기? 맞았고? 됐어요? 어. 그럼 넘어가도 되는 거지. 그치? 이거를 써, 그러면. 0.428571. 나누기 시험을 볼까, 얘들아?
네.
저희 다 이제 빵점 빵점 빵점.
지금 내가 봤을 땐 이거 틀린 게 나누기잖아. 이거는 이해가 되잖아, 지금. 근데 지금 이 나누기를 못해서 그런 거지.
네.
나누기 시험 해볼까? 수요일날?
어.
너네 설날 때 나누기, 나눗셈 문제 내줄까? 얘들아?
설날때요.
설날 때 와요?
아니, 안 오니까.
네?
나눗셈만.
숙제.
어, 곱셈 공식처럼. 그럼 어떻게 해야겠어? 둘.
동생한테 풀려요.
계산기 있어요.
자, 그 다음에 일단 5번 해줄게요. 35분의 9가 이렇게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얘들아, 이게 10분의 A1이 의미하는 게 뭐니? 얘들아, 10분의 3, 예를 들어서 10의 제곱분의 4, 10의 세제곱분의 5라고 쳐보자. 알겠지? 그러면 얘들아, 얘가 의미하는 게 얼마예요?
3.
0.3. 그리고 얘는요? 0.04. 얘는요? 0.005. 그럼 이걸 다 더하는 거잖아. 그지? 그러면 얘가 의미하는 게 뭐예요? 소수? 첫째 자리. 얘가 의미하는 건? 둘째 자리. 얘가 의미하는 건? 셋째 자리예요. 결국에는 5번도 마찬가지로 35분의 9를 뭘로 나타내야 돼? 소수로 나타내라고요. 알겠어? 그럼 얼마 나와요? 잠깐, 잠깐만. 자.
얼마 나온다고? 0.
2 5 9 땡.
2 5 어?
7 1 4 2 8 땡.
이렇게요?
네.
나왔어?
저 A1 이런 거를 A 제곱 이런 걸로 봤어요.
아니, 그러니까 소수로 안 구했어?
네.
고치지도 않았어?
네.
준혁이.
저도요.
아가. 아예 이해를 못했어? 어. 자. 야, 근데 이런 걸 몇 번이나 하는 도대체. 자, 그러면 여기서 A1부터 이번엔 어디까지 넣어야 된대? A50까지 더해야 된대요. 그치? 일단 그러면 여기서 A1이 얼마예요, 일단은?
2.
2죠. 그치? 그 다음에 A2부터 뭐가 되는 거야? 순환마디가 시작이죠. 5. 이렇게 쭉쭉쭉. 그치? 그러면 2부터 50까지잖아. 개수가 몇 개 있어?
40.
49개 있죠. 이해돼요? 그럼 누구 나누기 누구여야 돼? 49 나누기 순환마디 개수 몇 개? 6개. 됐어? 몇 묶음 나와요?
8.
나머지 얼마? 1. 그러면 2 더하기 5 더하기 7 더하기 뭐하니? 5, 7, 1, 4, 2, 8 다 더한 걸 몇 번 곱해?
8.
8번 곱하고 더하기 얼마 하면 돼요?
5.
5까지 해주면 되지, 그치? 그니까 이제 얘를 어떻게 하는 거냐? 일단 얘는 독립적이죠. 2 따로 하고, 그치? 그 다음에 누구 더하기? 5 더하기 7 더하기 1 더하기 4 더하기 2 더하기 8 하는데 곱하기 얼마?
8 8.
아까 8이었지? 6, 8. 그치? 그 다음에 나머지 1이니까 얼마? 5를 더해야 되는 거. 이해돼?
네.
다 돼요? 됐어? 응. 끝났죠? 그 다음에 또 없어요? 없어요? 아, 그 다음에 뒤로 넘어가서 여기 2페이지 몇 번?
7번, 12번이요.
어? 7번?
와.
너도야?
똑같아.
너도야? 똑같아? 뭐야 너네 셋. 야, 첫째 줄. 너네 뭐야? 너네 연대 책임 이렇게 먹는다 그러면? 자, 7번 봐볼게요. 2분의 1부터 50분의 1까지 소수로 나타냈을 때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없는 거. 그러니까 얘들 뭐 찾으라는 거야? 유한소수로 안 나타내야 돼. 그러니까 뭐 찾으라는 거예요? 순환소수 몇 개야? 라고 물어보는 거지. 그치? 그럼 순환소수를 일일이 다 세는 거보다 전체 개수에서 누구 개수 빼는 게 편해? 유한소수 개수 구하는 게 편해요. 그죠? 그럼 일단 2분의 1부터 50분의 1까지 숫자 몇 개 있는지 어떻게 구해요? 50 빼기 2
플러스 1.
알아?
네.
할 수 있겠어? 어떻게 구한다고? 준혁아?
50 빼기
아니 이거를 2분의 1, 3분의 1 세는 게 아니야. 그냥 2, 3, 4, 5, 6, 7 쭉쭉쭉 해가지고 50까지인 거 아니야?
네.
그치? 그러니까 개수를 어떻게 세는 거야? 50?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고 그다음에?
작은 숫자 뺀 다음에 1 더하면
그래! 됐어? 그러니까 몇 개요?
49.
49지 그치? 됐어? 이해돼?
지킬의 나이드 같아요.
나 안 봐서 몰라. 친절해?
아니, 반반이에요.
그러면?
둘이 약간 성격이 약간
한 명은 되게 서운한, 한 명은 되게 안.
그런 걸 뭐라 그러지?
이중인격.
여기 담 걸리는 것 같은데. 자, 개수 어떻게 구한다고요? 큰 수에서 작은 수 빼고 하나를 더하세요. 알겠지? 그러니까 50 빼기 2 더하기 1. 그러니까 몇 개?
49.
49. 그치? 그럼 49개에서 뭐만 빼면 돼요, 이제? 유한소수가 되는 걸 빼는 거지, 그치? 자, 그럼 49에서 빼기 일단 유한소수가 되려면 분모의 소인수가 누구 또는 누구? 2 또는 5여야 되죠. 그럼 분모의 소인수가 2인 것만 찾자. 일단은 2인 거. 알겠지? 2. 그 다음에 또 뭐 있어? 2의 제곱. 그 다음에 2의 세제곱. 그 다음에 2의 다섯 제곱. 2의 여섯 제곱 얼마야? 주은아?
잠시만요. 아, 64.
됐죠? 2의 8승.
아, 저요? <laughs> 128?
2의 8승. 256 얘들아. 알겠죠? 2의 10승?
네, 네? 갑자기 저요?
2의 10승, 2의 10승.
모르죠?
1024. 알겠죠?
네.
진짜 너무 크다.
외워야 되겠죠?
자, 이제 분모의 소인수가 뭐인가? 5인가? 5 다음에 뭐 있어요? 5의 제곱.
제곱.
끝났죠? 없죠? 그 다음에 이번에는 얘네 둘이 합친 거 2랑 5 합친 거 뭐 있어요? 2 곱하기 5, 그 다음에 2의 제곱 곱하기 5, 그 다음에 2의 세제곱 곱하기 5, 2의 4제곱 곱하기 5 돼, 안 돼?
안 돼요.
그죠? 그 다음 또 뭐 있어 그러면? 2 곱하기 5의 제곱이요. 이게 제일 큰 수 아니야?
네.
더 있어 없어?
없어요.
없죠. 그치? 자, 그럼 분모의 소인수가 2인 거 몇 개 나와요? 얘는 5개.
다섯 개.
얘는 몇 개?
2개.
2개. 얘 몇 개 나와요?
4개.
4개. 더 해볼까요?
11.
11. 그치? 그러면 49에서 누구 빼야 돼?
11.
그러니까 몇 개? 38개. 됐죠?
자, 그 다음에 12번 한 자리 자연수 x에 대하여 분수가 나와 있는데 얘가 무슨 소수가 돼야 된다고?
유한소수.
유한소수. 얘들아, 근데 x가 무슨 수라고요? 한 자리 자연수. 그러면 1부터 몇 가지 가능해? 9까지 가능하죠.
9까지.
그러고 그다음에 이거다. 됐죠? 얘가 유한소수가 될 때 이거 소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돼?
7 곱하기
5 곱하기 7이죠. 5 곱하기 7 곱하기 x지. 됐어요? 자, 그러면 얘들아 15-x가 누구의 배수여야 돼?
7에
응.
7에
됐어요? 7의 배수 뭐 있어?
14.
14.
아니, 일단 제일 작은 거 7.
7.
7.
그치? 그럼 따라서 여기서 x값 얼마 나와야 돼?
8.
8.
8.
8이요. 그죠? 그럼 여기다 8 대입해도 약분 약분 되니까 이거 유한소수 돼, 안 돼?
돼요.
돼요.
되죠? 8 되고. 근데 뭐 찾는 거야? 아, 합. 자, 그 다음에 얘가 뭐가 될 수 있어, 얘들아?
14.
14야. 그죠? 그럼 x값 얼마야?
1.
1.
1이야. 여기다 1 대입하면요?
돼요.
되죠? 그치? 그 다음 또 있어요?
아니요.
얘 21 나오면 x값 얼마야?
아니, 마이너스 6.
마이너스 마이너스.
너 지금 내가 어디 하는지 알아?
<laughs> 15-x에서 20, x에 21 대입하면.
어딘데? 0. X에 21을 대입해?
야!
응? 아, 그, x가 뭔지 말한 거 아니에요?
아니.
15-x는 21일 때 x 뭐냐고 말한 거.
그래.
네.
왜 헤매? 아니, 얘 눈알이 있잖아. <laughs> 계속 이래가지고 아니 얘가 지금 어디 하는 거야? 이랬지. X 나와 안 나와?
나와요.
아, 나오는데 답이 아니야?
아니에요.
왜요?
그 밑에 분 뭐에
분모에 마이너스가 들어가면 안 돼서?
아 3이 어? <laughs> 아 잠깐만 빼면 몇이 나오지?
아니야. 아니야, 그거
그거 아니야, 그거
6이잖아.
아니야.
아니야.
그거 아니다.
눈치챘어?
응.
응?
아니.
준이가 X가 뭐래? 문제에서.
한 자리 자연수요.
그래. 근데 저기서 X 얼마야? 세 번째 거에서 X 얼마야?
6이요. 아, 마이너스 6이요.
그치? 마이너스가 한 자리 자연수야? 아니잖아, 그치? 그래서 안 되는 거야. 됐어? 그러면 얘들아 더 될까 안 될까? 안 되겠지, 그치? x가 될 수 있는 수는 누구랑 누구야? 8이랑 1이죠. 그러니까 얘네들이 더해서 얼마? 9예요. 됐어요? 그다음에 마지막 페이지인가? 아니네. 일단 3페이지요. 여기 질문.
17번?
예?
아니 제가 별표를 쳐놔가지고요.
아, 네. 7번이요. 그 다음에요. 얘들아 이거 오답노트 써야 돼. 모르면 안 돼, 그래서.
안 몰라요. 풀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니, 너네 틀린 거 써야 된다고. 따로따로 써야 된다고.
아, 그럼
17 말고. 또 뭐 있어? 없어요? 17번 해줄게요. 얘들아, 서로소에 집중하세요. 서로소의 뜻이 뭐니?
서로 공약수가 1밖에 없어요.
최대 공약수가 1인 두 수예요. 알겠죠? 자, 일단은 0.47 땡 이거 분수로 나타내면 일단 몇 분의? 90분의 누구에서 누구 빼? 47에서 4 빼세요. 얼마예요?
43.
곱하기 a분의 b가 얼마예요? 9분의 5래요. 됐니? 자, 그러면 얘들아 얘만 남겨주려면 양변에다가 뭐를 곱해요? 43분의 90. 이거죠?
네.
약분하자. 여기 1, 여기 얼마?
10.
돼, 안 돼? 끝났죠? 아, 이제 끝난 거 아니야?
네.
왜?
아니 제가 저거 순환소수를 분수로 바꿀 때
아, 그래, 나머지는 왜? 나머지 아이들? 이게 어렵나? 답이 얼마야 그래서? 7. 7. 끝났죠? 그 다음에 마지막 페이지. 마지막 페이지. 얘들아 19번을 잘해야 돼요. 19번을 아직 잘 못하는 학생이 있기 때문에 할게요, 같이. 19번을 보면 옳은 거 찾는 거지. 그치? 옳은 거. 자, 기역. 순환하는 무한소수는, 순환하는 무한소수가 뭐야?
순환소수.
순환소수지. 순환소수는 유리수야, 무리수야?
유리수.
그럼 기역은 어때요?
맞아요.
네, 맞아요. 니은 무한소수 중에는 일단 무한소수에 누가 있어?
순환하지 않는
뭐라고?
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요.
너 진짜 큰일이다. 뭐가 있다고?
순환하지 않는.
순환하지 않는 유한 아 무한
순환하지 않는 유한소수?
순환하는 어? 아, 뭐가 있었지?
야.
뭐 있었지?
얘들아, 무한소수는요. 무한소수 말고요. 소수 먼저 하자. 소수는 두 가지로 나뉘지. 100번째 얘기한 것 같은데. 자, 얘 무슨 소수?
순환소수.
아, 유한소수랑 그 다음에 무한소수요.
유한소수.
자, 무한소수는 또 두 가지로 나뉘어요. 무슨 소수, 무슨 소수? 순환소수랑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요.
순환하지
이렇게 둘이 무슨 수? 유리수. 얘네들은 왜 유리수야? 얘네 분수로 나타낼 수 있어서. 얘는 분수로 나타낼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무한소수 하면은 순환소수만이야? 아니요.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만이야? 아니요. 둘 다 합쳐야 돼요. 알겠죠? 자, 그럼 니은을 보면 무한소수 중에는 유리수가 아닌 것도 있다. 그러니까 무리수인 것도 있다. 맞아요, 틀려요?
맞아요.
맞죠? 얘는 유리수지만 얘는 무슨 수야? 무리수잖아. 루트 3 같은 거. 그죠? 그러니까 니은은 어때요? 맞죠? 그 다음에 디귿이요. 모든 무한소수는 분수로 나타낼 수 있다. 얘들 아까 했지? 얘네 둘은 분수로 나타낼 수 있어서 유리수지만 얘는 분수로 나타낼 수 있다고? 없어요. 리을이요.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모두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다. 얘들아, 유리수는 유한소수랑 순환소수를 더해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얘 말고도 뭐가 있어? 순환소수가 있지, 그치? 그러니까 리을은 틀렸어요. 알겠어? 됐죠? 응. 얘들아, 이거 틀린 거 오답노트 만들어 오세요. 알겠지?